안녕하세요. 팬더스 tutorial 챕터 이입니다. 이번에는 파이썬 코드에서 데이터프레임을 어떻게 생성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해줘야 될 거는 바로 팬더스를 import하는 일이겠죠. pandas as 피디라고 해서 팬더스를 앞으로 저는 피디라고 불러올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파이썬에서 리스트와 dictionary로 데이터프레임을 생성을 하는데요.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riend dictionary list는 리스트인데요. 이 안에 저는 dictionary들을 만들 거예요. 첫 번째로 이름은 존이다. 그리고 어, age는 스물다섯 살이다. 하고 뭐 job은 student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예제로 하나만 갖고 있긴 좀 그러니까 하나 더 create, create 한번 해볼게요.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name은 뭐 Nate다. age는 삼십이다. 그리고 job은 teacher, 선생님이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하고 shift enter 눌렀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파이썬 코드에서 dictionary를 갖고 있는 리스트를 생성했어요. 이 정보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데이터프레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프레임은 디에프는 팬더스를 사용해 가지고 데이터프레임 하고 여기 인자로 저희가 방금 만들은 자, 리스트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shift enter 데이터프레임이 만들어졌고요. df 점 head 해가지고 한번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대로 만들어지긴 했는데 보시면 우리는 name, age, job 순서로 만들었는데 데이터프레임에는 age, job, name 순서가 좀 뒤바뀌었죠. 이처럼 dictionary 같은 경우에는 키의 값의 순서가 어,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을, 만드셨을 경우에는 디에프는 df 하신 다음에 이 안에 column name들을 다시 순서를 조정해 줘야 되는 단점이 있죠. name, age, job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순서대로 다시 지정을 해주시면요. 데이터프레임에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name, age, job 보시는 것처럼 name, age, job 이렇게 데이터프레임을 만드신 다음에 column의 순서를 변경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하지만 이 방법이 조금은 껄끄럽다, 한 방에 하고 싶다 하고 싶으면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파이썬에서 지원하는 그 ordered dictionary라는 게 있어요. ordered dictionary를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콜렉션을 먼저 데리고 오고요. collections 중에서 어, import ordered dict 하시면요. 자, ordered dictionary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ordered dictionary 같은 경우에는 어, 키의 순서를 보장을 합니다. 즉 데이터프레임을 만들었을 때 키 순서가 보장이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column의 순서들이 그대로 있겠죠. 자, 사용하는 방법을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riend, 어, friend order dict는 ordered dict, ordered dict 하고 ordered dict 안에 저는 리스트를 사용하고요. 그 리스트 안에는 ordered dict가 들어가야겠죠. 자, 첫 번째는 name이에요. name이고 그 name은 우리가 첫 번째 갖고 있던 거는 바로 존이었죠. 두 번째 이름은 네이트였죠. 자, 이렇게 ordered dict를 다시 복사를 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정보로 넣어줍니다. 두 번째는 age죠. 그리고 세 번째는 job이죠. 그래서 age 같은 경우에는 스물다섯 살이고 두 번째는 서른 살이었죠. 그리고 job 같은 경우에는 student였고요. 두 번째는 teacher였어요. 자, 그대로 shift enter 해서 ordered dictionary를 완성했습니다. 이 ordered dictionary로 데이터프레임을 만들 거면요. 여기 디에프는 pd 점 데이터프레임 점 from dictionary 하고 바로 방금 우리가 생성했던 ordered dictionary를 인자로 넣어줍니다. 하고 shift enter 눌러주시면요. 데이터프레임이 생성이 됐고요. 자, 데이터프레임을 한번 엿볼게요. 보시면요. name, age, job 우리가 원하는 순서대로 들어갔죠. 이처럼 한 방에 데이터프레임을 만들고 싶다, 순서까지 유지해서 하면 ordered dictionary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ordered dictionary 사용하는 게 조금 싫다, 콜렉션 사용하기 싫다 하시면요. 그냥 dictionary 사용하신 다음에 순서만 다음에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방금 dictionary 사용해가지고 만드는 것을 보셨고요. 이번엔 파이썬의 리스트를 사용해가지고 만드는 것을 한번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스트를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일단 리스트가 필요하겠죠. friend list 하고 이 리스트 안에 어, 우리 친구들의 정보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정보는 존이었죠. 존이고 어, 스무 살이었나요? 존이고 그리고 어, 스무 살이었죠. 그리고 어, 직업은 student였어요. 학생이었죠. 자, 하고 두 번째는 네이트였죠. 네이트의 정보를 넣어줍니다. 네이트 서른 살이죠. 그리고 teacher입니다. 자, friend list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정보를 만들어 줄 건데요. 그 정보는 바로 column header 정보입니다. 자, column name이라는 리스트를 만들어 주고요. 그 리스트에는 column header, name, age, 그리고 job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우리는 friend에 대한 정보하고 그 정보에 대한 header를 만들었으니까 이 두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데이터프레임을 만들 거예요. 데이터프레임은 팬더스의 데이터프레임 from records 하신 다음에요. 첫 번째 인자인 우리 friend list를 넣어주고요. 두 번째는 우리 column들은 어, 이 header를 쓸 거야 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하고 Shift Enter 눌러주시면요. 데이터프레임이 생성이 됐고 어, head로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column header, name, age, job 제대로 들어갔죠. 하고 정보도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어, 이렇게 column header를 따로 넣지 않고 난 또 한 번에 만들고 싶어 하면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예제를 보여드릴게요. friend list 를 만들 때요. 어, 두 개 information 한 번에 넣어주시면 돼요. 리스트에 리스트를 만들어 주시는데 이 리스트의 리스트에 먼저 column header name 넣어주시고요. 하고 여기에 name은 우리는 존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네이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age하고 job이라는 정보도 있어. 넣어줄게 라고 하면요. 이렇게 paste 해주신 다음에 age 정보 넣어주시고 job 정보 넣어주시면 됩니다. age 같은 경우에는 스무 살과 서른 살이었네요. 자, 서른 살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job은 학생 그리고 선생님 이렇게 넣어주죠. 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자, 이제 friend list를 만들었어요. friend list 안에 이제 column header 그 정보와 그리고 각각 어, 존과 그리고 네이트의 정보를 넣어줬습니다. 이 정보를 데이터프레임을 만들어 주실 때는요. 디에프는 pd data frame from 아까와 다르게 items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items 하고 friend list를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고 shift enter. 그래서 df 점 head 보시면요. 어, 성공적으로 데이터프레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처럼 어, 파이썬 코드에서 여러분들 데이터프레임을 만드실 때는요. dictionary와 리스트 활용해 가지고 만드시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여러분들 데이터프레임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방금 실습했던 코드는 언제나 제 GitHub 가시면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실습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고 이번 챕터뿐만 아니고 제가 커버하는 모든 챕터들 다 들어있으니까요. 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챕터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